안녕하세요, 쩡쩡짱입니다. 이번 컨텐츠는 게임의 참견입니다. 그렇다면 오늘은 어떤 사연에 참견해볼까요? 자, 첫 번째 사연을 소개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쩡쩡짱님. 저는 열일곱 살 남고생입니다. 저희 스무 살짜리 누나 행실에 대해서 고발하려고 합니다. 현재 부모님, 스무 살 누나, 저 이렇게 가족과 함께 살고 있습니다. 누나가 요즘 미친 것 같습니다. 아니, 미쳤습니다. 화목한 가정이 누나 때문에 산산조각 나고 있습니다. 우리 누나는 코로나를 핑계삼아 학교도 드문드문 나가고 집 밖에도 나가지 않고 모바일, 피씨 가리지 않고 오로지 게임에만 빠져 있습니다. 네, 이 정도면 막장 중에서도 평범한 막장이라고요. 에휴, 제가 집 밖에도 안 나간다고 시시콜콜한 이야기 할 거면 게임에 참견에 제보를 하지도 않았습니다. 이제부터 리얼 오장육부 뒤집어지는 이야기를 해볼게요. 누나가 요즘 들어 좀 수상한 구석이 있었습니다. 어느 날 누나가 친구랑 약속에 나가서 누나의 우편물을 대신 받았습니다. 그 우편물은 명세서였고 부모님이 누나의 명세서를 확인한 결과 무려 반년 동안 삼백만 원씩 소액 결제가 됐다고 하더라고요. 누나가 학교만 다니지 하는 알바가 없어서 대충 부모님께 밥 먹을 정도만 용돈 타서 쓰는 마당에 반년 동안 삼백만 원을 소액 결제를 했다고 하니 계산해보면 천오백만 원을 쓴 격입니다. 집콕하면서 미, <laughs> 집콕하면서 미친 거 아닙니까 진짜? 그날 밤 당연히 누나는 묵사발이 됐고 화가 나신 부모님이 누나를 캐물어서 알아낸 삼백만 원의 출처가 아주 충격적이더군요. 남자 비제이들에게 빠져서 존나게 덕질하고 있던 게 아니겠습니까? 너무 잘생겨서 그렇다는데 자기 마음을 들었다 놨다 했대나 뭐래나 가족 입장에선 정말 미치고 팔짝 뜁니다. 누나의 소비들도 물론 말도 안 되고요. 특정 비제이가 이름을 불러주면 일만 원, 아침 후원 이만 원, 점심 후원, 간식 포함 오만 원, 교통비 후원, 계좌번호 열어놔요, 자유 후원 등등. 하물며 일정 금액 이상을 내면 매니저로 등록될 수 있다고 해서 금액을 내고 매니저로 등록을 했다고 합니다. 또 매니저를 계속 시켜주는 게 아니라 매니저 유지금도 있고 매니저를 여러 명 뽑는데 매니저끼리도 등급이 있다고 합니다. 금액을 많이 내는 사람이 높은 등급의 매니저가 된다고 합니다. 차라리 본인 캐릭터의 현질을 갖다 박던가. 이건 뭐 뻐꾸기 새끼도 아니고 부모님한테 얻어 쓴 돈 남한테 다 퍼준 거 아닌가요? 그리고 누나가 비제이를 여러 명 돌려가며 덕질을 하다 보니 금액도 상당히 커졌고요. 지금 그 비제이들은 모두 뜨내기 비제이로 이 바닥을 튄 지 오래입니다. 요즘 검증되지 않은 커뮤니티도 늘어나면서 인터넷 삥 뜯기가 빈번하다는데 그걸 우리 누나가 당하다니. 저희 가족은 우리 누나가 또다시 검증되지 않은 이상한 뜨내기 비제이들을 덕질할지 모르는 불안감이 듭니다. 쩡쩡짱님, 이 말도 안 되는 문제를 도대체 어떻게 풀어가야 할까요?
네, 안녕하세요 사연자님. 글 잘 읽었습니다. 요즘 디지털 시대에 들어오면서 한 번쯤은 짚고 넘어갈 만한 사연이었네요. 언제까지나 제 의견입니다만 사연자님 누나께서는 반은 맞고 반은 잘못했습니다. 왜냐하면 옛날부터 지금까지 팬심, 즉 덕질이라는 건 있었습니다. 예를 들어 서태지와 아이들, 에이치오티, 동방신기, 비티에스 등등 수많은 멋진 아이돌을 따르는 여성 팬들은 시대가 지나도 사라지지 않습니다. 근데 현대 시대에 들어와서 비제이라는 신종 직업이 생겼고 예전엔 아이돌이었다면 요즘엔 비제이로 확장이 됐을 뿐입니다. 게다가 남자 비제이들 중에서는 분명히 여심을 저격할 만한 잘생긴 사람이 있습니다. 여심을 흔드는 것도 일종의 능력이고 이성의 매력에 빠지는 건 사연자님 누나의 선택인 거죠. 만일 제가 좋아하는 배우에게 덕질을 한다면 누가 욕하겠습니까? 다만 사연자님 누나는 선택에 비해 정도가 지나쳤습니다. 한마디로 선 넘었다. 본인이, 즉 누나가 직장을 다녀서 자기 월급으로 덕질을 하는 것도 아니고, 솔직히 직장인들도 중상타치급 월급을 받는 게 아니면 월 삼백만 원 현질하는 건 뭐 꿈도 못 꿉니다. 또 부모님께 용돈 받으면서 대학생활하고 심지어 따로 알바도 안 하는 사람인데 한 달에 삼백씩 덕질을 한다는 건 우선 누나의 덕질 크리를 일 차 방어를 하셔야 할 텐데, 지금부터 쩡쩡짱이 하는 말 부모님께 전해드리세요. 일단 용돈을 끊으셔야 합니다. 알바도 안 한다면서 저 돈 다 어디서 났겠습니까? 사연자님 누나가 용돈을 얼마 타는지는 모르겠지만 돈을 수급할 구멍이 있으면 또 저럴 수가 있습니다. 한번 이 방법을 써보세요. 아이의 체크카드에 돈을 넣어서 용돈을 주시든가 가족카드로 용돈을 주신 다음에 명세서를 부모님 문자로 날라오게 하는 방법입니다. 이때 주의사항은 부모님 둘 다 문자로 명세서가 오게끔 해야 함. 한쪽을 차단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이 제안을 듣고 누나가 질색팔색을 한다고요? Oh my god. 그럼 부모님도 더 이상 용돈을 줄 방법이 없다고 누나에게 넌지시 말씀해보라고 하세요. 사연자님의 누나가 위 두 가지 방법 중 하나를 선택하거나 스스로 알바를 해서 그 돈으로 덕질을 하거나 정 알바하기 싫으면 덕질을 못하게 되거나, 이처럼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치사하다고 생각 no no, 정도가 너무 문제에는 똑같이 정도 넘게 대처하세요. 아셨죠? 자, 다음으론 두 번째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쩡쩡짱님. 저는 삼십 대 초반 직딩 남자 사람입니다. 황당한 사연 제보합니다. 약 칠 년 전 이십 대 중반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저는 모 유명한 알피지 게임의 유저였습니다. 당시 나름 꽤 한다는 길드에 가입돼 있었습니다. 길드 평균 연령이 삼공사공이었기 때문에 귀염둥이 막내를 담당하고 있었습니다. 이때 저는 여자친구도 없고 취업도 안 되고 게임으로 외로움을 달래던 시절이라 매일매일 길드 출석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누나들이랑 형들이랑 점점 가까워지고 얼굴 한 번 못 봤는데 야자 까는 사이까지 갔습니다. 그중에서도 유독 길드원을 잘 챙기고 매일 접속하는 사십 대 누나가 있었습니다. 이 사십 대 누나는 통 크게 게임 아이템이나 현질을 해주는데 길드원들을 참 잘 챙겨줬고 또 듣기로는 그만큼 한 커리어하는 사십 대 우먼이었습니다. 누나의 목소리도 예쁜 편이라 길드 내에서도 인기가 좀 높은 편이었고요. 저는 당시 딜러였고 그 사십 대 누나는 힐러였는데 저도 매일 접속했고 그 누나도 매일 접속하니까 둘이 인던도 자주 가고 여러 콘텐츠도 같이 하게 됐습니다. 그러다 보니 서로 엄청 친해지게 되고 번호 교환까지 하게 됐습니다. 굳이 게임을 같이 하지 않을 때도 연락하는 사이가 됐고 누나와 저는 하루라도 연락을 안 하면 허전한 사이가 됐습니다. 이 생활 패턴을 계속 반복하다 보니 저는 저도 모르게 어느 순간부터 그 사십 대 누나를 상상하게 됐습니다. 아마 누나는 하얀 피부에 검은 찰랑머리, 빨간 앵두 같은 입술을 가졌을 거야. 호리호리한 호리병 S라인? 이런 생각이 들 때마다 이십 살 가까이 차이 나는 연상여자 라는 말을 되새겼지만 이미 상상연애를 시작한 저로선 잘 안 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이후부터 제가 미쳤었는지 스무 살 가까이 차이 나는 사십 대 누나에게 적극적으로 들이대기 시작했고 그 누나도 싫진 않았는지 그 누나네 집 앞 카페에서 일 뒤에 만나기로 했습니다. 이 모든 게 재앙의 시작이었고 과거의 저를 패고 싶네요. 정말. 일주일 뒤 약속 장소인 카페에 도착한 저는 시간이 다 됐는데도 누나가 안 오길래 어디냐고 연락했습니다. 누나는 이제 곧 도착한다고 했습니다. 잠시 후 저 멀리서 웬 스팸 같은 아줌마가 말방구들을 신고 등장하더라고요. 불길한 예감 빗나가지 않았습니다. 제 앞에 앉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화장실이 급하다며 바로 튀었고 그 누나에 대한 모든 걸 찾아냈습니다. 끝으로 길드에 나간 것도 모자라서 그날 밤 너무 빡쳐서 게임도 탈퇴해버렸습니다. 그렇게 저는 모든 일들을 제 인생에서 없던 일들로 쳤고 세월이 흘러 어느덧 칠 년이 지난 겁니다. 저는 기존 회사에서 새로운 회사로 이직을 하게 됐고 어제 첫 출근을 했습니다. 여느 이직자처럼 새 바지를 품은 제 마음은 두근두근했고 조회 시간에 신입들 소개 자리를 마련해준다고 해서 자기소개까지 열심히 준비했습니다. 산뜻한 발걸음으로 회사에 도착. 그리고 다가온 조회 시간, 이어서 알게 된 충격적인 사실! 같은 팀 캡틴 상사가 글쎄 그 사십 대 아줌마 누나더라고요. 쩡쩡쩡님, 저 이거 퇴사 각인가요?
안녕하세요, 쩡쩡짱입니다. 사연자님은 정말로 퇴사를 원하시는 게 아니라 그 누님과 매너 없이 마무리하신 게 사연자님의 마음에 걸리시나 보네요. 사람의 마음의 상처는 몸의 상처와 달라서 시간에 비례해서 나아지지 않잖아요. 물론 사연자님도 상상과는 전혀 다른 전개가 펼쳐지니까 얼마나 놀라셨겠어요. 그렇다고 해서 화장실 간다고 영영 튀어버린 건 너무합니다. 차라리 그 카페에서 누님에게 스무 살 가까이 차이나서 부담스럽다고 돌려 말하시던가 더 좋은 사람들을 만나라는 둥 좀 더 나은 방법들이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당시 누님에게 비신사적으로 행동했으니까 지금 떳떳하지 못한 겁니다. 따라서 해결 방법은 일단 퇴사가 아니라 그 누님에게 정면 돌파하세요. 예를 들어 그때 제가 너무 어렸다. 첫 소개팅이라 새가슴이었다. 길을 잃었다. 아니면 솔직하게 사실과 기대가 많이 달랐다. 그래서 나온 돌발 행동이었다라는 둥 어느 정도 세월이 흘렀으니까 감정이 좀 누그러졌지 않을까요? 그 누님도? 신입인 만큼 당장 팀을 옮길 수도 없고 딱히 입지도 없고 낙하산도 아니시라면 철판을 깔고 다니시던가 퇴사를 하시던가 방법이 딱 두 가지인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누가 길드에서 사기래요? 항상 게임에서 그놈의 길드가 문제래요. 게임의 참견 사연을 읽다 보면 오히려 제가 길드 남녀를 믿고하게 생겼어요. 자, 이어서 마지막 사연입니다.
안녕하세요, 쩡쩡짱님. 저는 현재 스물두 살 여자입니다. 저희 부모님은 피씨방을 운영하고 계십니다. 가끔 부모님을 만나뵈러 가거나 게임을 할 일이 있으면 들리는 편인데 어느 날 야간 알바생 오빠가 바뀌었더라고요. 제가 가게에 입장하는 순간 바뀐 알바생 오빠가 뒤돌아보면서 안녕하세요 하고 인사했는데 우와, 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두 보는 순간 후광이 비치더니 얼굴이 장난 아니었습니다. 얼굴이 진짜 너무 훈남이어서 놀라 자빠질 뻔했어요. 눈도 못 마주치겠더라고요. 배우 이진욱을 닮았더라고요. 저는 우리 피씨방 야간 알바생 오빠에게 빠져서 한동안 부모님 도와드린다는 핑계로 매일매일 가게에 갔습니다. 오빠가 여친이 있는지 없는지도 모르겠고 사실 부모님한테 물어봐달라고 하면 되는데 너무 쫀심 상하잖아요. 어쨌든 야간 알바생 오빠의 프로필은 전혀 모릅니다. 언제 한 번은 알바생 오빠 친구들이 놀러왔더라고요. 게임하러. 근데 그 중에서도 여사친도 있더라고요. 혹시 여친은 아니겠죠? 막 웃고 그러던데. 흠, 그 여자랑 나중에 밥 한번 먹자는 둥 그러더라고요. 그 얘기 듣자마자 저도 오빠 저도 밥 사주세요 라고 했더니 웃으면서 알았다고 하더라고요. 결국 진짜 탕수육을 사줬어요. 며칠 뒤에. 아, 우리 오빠 얼굴도 잘생겼으면서 마음도 친절하다니. 그때 오빠 나이도 알게 됐죠. 저보다 한 살 많고 군대 갔다 와서 제대하고 복학했더라고요. 그렇게 일주일에 세 번 정도 같이 야식 먹는 사이가 됐습니다. 아직 연락처 교환을 하지 않았어요. 안 물어보길래 저도 자존심에 묻지 않았죠. 그리고 야간에 좀 험악한 손님들이 있는데요. 제가 손님 먹거리 주문을 잘못 받아서 항의가 들어왔어요. 근데 오빠가 손님한테 대신 이야기해주고 제 편을 들어주더라고요. 또 가끔 새벽에 쉬는 시간 때 게임하고 있으면 오빠가 맛있는 음료도 타다 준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여느 때와 다름없이 저는 가게 알바 겸 사실 오빠 보러 우리 가게에 나왔습니다. 좀 일찍 나왔어요. 오빠가 야간 타임이니까 혹여 출출할까봐 도시락을 싸왔거든요. 그런데 우리 피씨방 옆에 골목길 하나가 나 있어요. 밤이어도 가로등 때문에 멀리서도 잘 보이거든요. 그 가로등 전봇대 밑으로 남자 두 명이 서 있더라고요. 가까이 가보니까 그중 한 명이 우리 훈남 알바생 오빠였어요. 이러면 안 되지만 무슨 이야기 하나 들어보니까 글쎄 덜덜 생각지도 못한 이야기였습니다. 알바생 오빠보다 키가 좀 작은 남자가 자기 여기서 언제까지 일할 거야? 나 그 여자에 거슬려. 그러자 알바생 오빠가 자기야 걱정 마. 내가 다 우리 자기 맛있는 거 먹이려고 여기서 돈 버는 거지. 몸은 여기서 일해도 내 마음은 항상 자기랑 있다고. 아니 이게 무슨 두 남자 연인 사이였던 겁니다. 저는 순간 벙쪘고 이내 제정신으로 돌아와 부들부들 거렸습니다. 오빠한테 다 봤다고 얘기할까? 아니면 지금 타이밍에 등장했다고 해야 할까? 아니면 지금 타이밍에 등장할까? 어떻게 할까? 수없이 고민했지만 일단 한 수 접기로 했습니다. 쩡쩡짱님, 저는 오빠를 뺏길 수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우리 오빠가 저한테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요?
네, 사연자님 사연 잘 봤습니다. 상당히 스펙타클한 사연이네요. 저도 예전에 길을 걷다가 횡단보도에서 너, 눈이 너무 잘생긴 오빠를 보고 현혹돼서 막 졸졸 따라간 적이 있었어요. 그래서 아주 크게 공감합니다. 그래서 어떻게 하면 우리 오빠가 저한테 더 관심을 가질 수 있을까요? 답은 오빠의 마음을 움직여야 하는 건데, 현재 오빠는 남성분과 교제를 하고 계시네요. 그럼 완전히 가능성이 없을 수도 있습니다. 여자에게 전혀 관심이 없고 오로지 남성만 좋아하는 사람일 수도 있고, 반대로 알바생 오빠가 남녀 모두 좋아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사연자님께서 일단 알바생 오빠의 취향부터 파악하시는 게 첫 번째입니다. 하지만 그걸 직접적으로 묻는다는 건 이 상황을 본게 된 거잖아요. 또 감추고 싶은 판도라의 상자를 여는 것이라서 조심스러운데요. 그러므로 간접적으로 파악을 하셔야 합니다. 예를 들어서 놀이공원에 같이 가자, 뭐 영화 보러 가자 등등 연인끼리 할 수 있는 컨텐츠를 즐기신 후에 먼저 고백을 해보시던가, 혹은 알바생 오빠로부터 고백이 안 온다면 그의 취향이 어떻든 그 알바생 오빠 취향 스펙트럼엔 사연자님이 전혀 들어가지 않으므로 더 이상 연인관계 발전은 없는 걸로 판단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이렇게 오늘 총 게임과 관련된 세 가지 사연을 소개해봤는데요. 여러분의 따끈따끈한 소식들 많이 기다리고 있습니다. 쩡쩡짱이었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